지금 보시는 단말기는 SK텔레콤에서 대여받았습니다. 따라서 영상 중간에 SK텔레콤 갤럭시 에스 이십이 프로모션 내용이 소개될 예정이니 이 부분 확인 부탁드립니다. 테크에 진심을 다하다 테크요정 비티크로 돌아온 비피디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이, 에스 이십이 플러스, 에스 이십이 울트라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이 출시되었습니다. 이 두 모델은 에스 이십일 디자인을 계승 발전하면서 유의미한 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바로 플라스틱이 글라스 재질로 변경되었습니다. 화면 크기도 전작에 비해 영 점 일 인치씩 작아져 컴팩트해졌습니다. 그리고 눈길을 끄는 건 친환경 소재가 적용된 부분인데 버려진 어망과 같은 해양 폐기물을 재활용했다고 합니다. 지구를 위한 갤럭시, 이와 같은 슬로건을 앞세운 것도 역대 가장 친환경적인 갤럭시 스마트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갤럭시 에스 이십이를 구매하면 자연보호에도 일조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품력과 직접적인 연관은 없지만 더불어 살아가는 공동체를 위해서라도 아주 바람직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직접 이렇게 만져보니 마치 하나의 금속 덩어리를 연상시킬 정도로 일체감이 들고 메탈 특유의 시원한 느낌을 줍니다. 앞뒤로 평평한 플랫 디자인과 맞물려 세련된 이미지를 제공하는 것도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죠. 그리고 후면에 플라스틱이 아닌 유리가 적용되었습니다. 그래서 내구성이 조금 염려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요. 스마트폰 최초로 코닝 고릴라 글래스 빅투스 플러스가 전 후면 모두 적용되었습니다. 또한 S 시리즈 최초로 아머 알루미늄이 적용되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보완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조건 튼튼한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케이스를 장착해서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작아진 만큼 무게도 가벼워졌습니다. 에스 이십이는 백육십칠 그램, 에스 이십이 플러스는 백구십오 그램입니다. 두께는 전작 대비 영 점 삼 밀리미터 슬림한 칠 점 육 밀리미터입니다. 색상은 보시는 이 팬텀 블랙, 그리고 팬텀 화이트, 그린, 핑크 골드 네 가지를 제공하기 때문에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에스 이십이, 에스 이십이 플러스와 아예 별개로 소개해야 할 정도로 극적인 변화가 이루어진 게 바로 에스 이십이 울트라입니다. 전작에서는 단순히 스펙 정도 차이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노트 핵심 디엔에이가 탑재되면서 디자인, 스펙, 기능 모두 큰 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육 점 팔 인치 디스플레이 크기는 전작과 동일하나 화면 비율이 이십 대 구가 아닌 십구 점 삼 대 구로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좀 더 화면 면적도 커졌습니다. 아무래도 S펜 기기 내 수납이 이루어지면서 가로폭이 좀 더 넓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S펜 슬롯은 좌측 하단에 위치하고 있는데 우측면에 볼륨키와 측면 버튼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후면을 보면 대격변이라고 할 정도로 대대적인 디자인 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에스 이십이, 에스 이십이 플러스는 측면이 카메라 섬과 자연스럽게 이어진 contour cut 디자인이 적용되었지만 보시는 것처럼 에스 이십이 울트라는 카메라 섬을 아예 과감하게 제거를 해버렸습니다. 일억 팔백만 화소 광각, 천이백만 화소 듀얼 픽셀 초광각, 천만 화소 삼 배줌 망원, 천만 화소 십 배줌 망원으로 쿼드 렌즈를 구성하고 있고 레이저 에이에프 그리고 엘이디 플래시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참고로 에스 이십이와 에스 이십이 플러스는 오천만 화소 듀얼 픽셀 광각, 천이백만 화소 초광각, 천만 화소 삼 배줌 망원으로 이루어진 트리플 렌즈와 엘이디 플래시가 탑재되어 있는데 이 두 모델은 동일한 스펙입니다. 전면 카메라는 에스 이십이 울트라의 사천만 화소, 그 외 모델에는 천만 화소가 탑재되었습니다. 디자인은 취향이 갈릴 수 있겠지만 완성도 측면에서 보면 가장 눈길을 끄는 건 역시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입니다. 육 점 팔 인치 큐에이치디 플러스 다이내믹 아몰레드 투엑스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는데 엘티피오가 유일하게 적용되었습니다. 또한 카메라의 경우 슈퍼 클리어 렌즈가 탑재되어 빛번짐을 뜻하는 flare와 고스트 현상을 줄였고 Nightography 기술로 야간과 같이 빛이 적은 저조도 환경에서 더 좋은 결과물이 나오게 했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기술의 고도화로 적용 범위가 넓어진 것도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죠. 전작과 동일한 오천 밀리암페어 배터리 용량이 탑재되었으며 S펜 내부 수납까지 이루어졌음에도 전작 수준인 이백이십칠 그램을 유지했습니다. 물론 에스 이십이, 에스 이십이 플러스보다 무거운 건 분명하니 본인의 취향을 고려해 어떤 모델을 구매할지 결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스 이십이 울트라는 S펜의 응답 지연 속도가 노트 이십 울트라에 비해 칠십 퍼센트 정도 줄어들었습니다. 두 모델을 비교해보니 확실히 체감될 정도의 유의미한 변화가 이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비피디에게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로 기변을 해야 하는 이유 딱 한 가지만 뽑아달라고 하면 이걸 들고 싶습니다. 바로 발열 개선입니다. 에스 이십이 플러스와 울트라에 베이퍼 챔버가 탑재되면서 냉각 시스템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발열이 높으면 성능 제한을 뜻하는 throttling이 걸려 게임과 같은 고성능을 요구하는 작업을 할 때 상당히 불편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이러한 애로사항을 겪었던 분들은 대화면에 발열 개선까지 이루어진 에스 이십이 플러스 또는 에스 이십이 울트라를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우주에서 단 하나뿐인 엔에프티 이벤트. 은하를 의미하는 갤럭시와 우주 패스는 참으로 절묘한 매칭이라고 생각됩니다. 엔에프티 이벤트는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를 SK텔레콤 사전 예약으로 구매한 후 이벤트에 응모한 고객 중 추첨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총 이천 명에게 SK텔레콤 엔에프티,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우주패스 올 십이 개월권, 피치스 엔에프티, 커뮤니티 입장권 등 다양한 경품을 지급한다고 하니 이번 기회에 본인의 운을 테스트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셀럽과의 만남. SK텔레콤 광고에 등장했던 수많은 셀럽들이 있습니다. 사전 예약 고객을 대상으로 아주 특별한 혜택을 제공하는데요. 김연아 선수와 미슐랭 스타 셰프에게 요리 배우기, 티원 페이커 선수와 게임하기, 케이피지에이 김한별 선수와 골프 레슨 등 특별한 경험을 제공한다고 하니 각 셀럽의 팬이라면 절대 놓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T우주 삼 개월 무료 제공. 신규로 추가된 구독 상품을 삼 개월 무료 제공한다고 합니다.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받지 않을 이유가 없는 아주 기분 좋은 혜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번째, 스페셜 에디션 사전 예약. 아주 특별한 패키지, 구성품에 이끌리는 건 아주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프리미엄 자동차 브랜드 벤츠, 골프 브랜드 마크앤로나와 콜라보한 스페셜 에디션을 T다이렉트샵 전용으로 출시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캐리어와 파우치가 상당히 끌리는데요. 프리미엄 브랜드가 주는 만족감, 깔맞춤을 통한 일체감 모두 얻을 수 있으니 사전 예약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이프렌드 갤럭시 에스 이십이 팝업 스토어. 요즘 가장 핫한 키워드가 바로 메타버스입니다. 인간은 본디 유희적 동물이라서 콘텐츠를 소비하고 상호 교류할 수 있는 무언가를 찾게 됩니다. 누적 다운로드 백만을 돌파한 SK텔레콤 메타버스 플랫폼 이프렌드에서 갤럭시 에스 이십이 전용 팝업 스토어를 런칭했다고 합니다.
단말 이미지, 홍보 영상 등 다양한 마케팅 자료를 확인할 수 있으며 일 대일 구매 상담도 지원한다고 하니 지금 바로 접속해보세요. 이번 제품은 휴대성부터 고성능까지 각각의 컨셉이 좀 더 명확해졌다는 점에서 선택지가 좀 더 선명해진 느낌을 받게 됩니다. 소비자의 니즈를 반영하여 많은 개선이 이루어졌다는 점에서는 좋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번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모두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니 잊지 말고 눌러주시는 센스. 지금까지 테크요정 비티크의 비피디였습니다. 고맙습니다.